안녕하세요. 네. 일단 시작하기 전 소개드릴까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나와주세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ello, ladies and gentlemen.
저희 프라임 항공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This is Prime Airline. Welcome to your board.
우리 비행기는 여러분의 꿈의 목적지까지 가는 프라임 항공 37편입니다.
This is Prime Airline Flight 37 to your dream destination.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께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Our crew will be try to best to make sure that your travel safe and comfortable.
혹시나 비상시에 대비해서 구명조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We have a life jacket in case of emergency.
비상시 구명조끼는 앞 승무원처럼 입어주시고 앞 벨트 자신의 사이즈에 맞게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wear the jacket in the front of the belt and wear front belt according your size.
혹시나 마르신 분들은 약간의 구멍을 내서 빨대로 훅, 훅 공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뚱뚱하신 분들은 안타깝게도 착용이 불가하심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If you are skinny, please make sure some hole blow air into the straw. And if you're fat, like Mr. Choi, please <laughs> understand that it's not available to wear.
단 구명조끼는 3개밖에 구비되어 있지 않으니 선착순입니다.
However, we have three left over, so it's on a come first serve.
물과 음료는 뒤편에 준비되어 있고 화장실은 1층과 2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Water and drinks are prepared the back area, and please use the first and second floor for the restroom area.
맛있는 기내식도 준비되어 있으나 식당 운영상 50명의 인원으로 한정되어 식사는 무조건 앉자마자 15분 내로 끝내주시기 바랍니다.
Delicious fried meal in the available, but the restaurant limit is 50 people, so please finish the minute 15 minutes as soon as possible.
비행 중간에 기류 불안정으로 인해 급격한 졸음이나 집중력 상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Airflow instability in the middle of a flight can you sleepy or lose your concentration.
항상 옆자리 동료의 눈을 살펴주시고 등짝을 사정없이 때려주시기 바랍니다.
Always look at eye of your co-worker and hit your back.
최승욱 기장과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의 꿈의 목적지까지 즐겁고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Captain Choi Sung-woo and our crew will be try to ensure pleasant and comfortable and safe journey and to your dream destination. Thank you. Have a nice trip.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네. 정말 좋은 자리, 좋은 장소에서 또 여러분들 맞이하게 되어서 또 새롭게 오프닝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런 여세를 몰아서 2020년 6월의 세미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일정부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랠리를 시작으로 우리 이달 사업 설명은 유현주 팀장님께서 준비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100만 불짜리 습관, 부자의 언어로 우리 이사님의 강의가 이어지겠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 레크레이션이 있는데 이번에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나리 팀장, 강경래 본부장님, 권성준 지사장님 외 네 분이 발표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전 시간에 이어서 우리 이사님의 강의가 5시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자, 랠리 시작하기 전에 저희 또 이사님 모시겠는데요. 우리 인생은 반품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그래서 수리를 해서든 어떻게든 부자가 되시라고 늘 우리 옆에서 인생의 내비게이션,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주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최승욱 이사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최성욱입니다. 네, 어떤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죠. 인생도 성공도 여행인데, 엄마가 물어보죠, 아들에게. 네. 자, 아들이 엄마에게 물어보죠. 엄마, 언제가 가장 행복했어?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지금 이 시간이란다. 이 순간이란다. 아니 엄마, 아빠하고 사랑해서 결혼할 때는 행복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고 대답했어요? 그때는 그때가 가장 행복했단다. 제 인생에서 오늘 이 시간이, 이 순간이 가장 행복했습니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랠리 바로 시작할 건데요. 우리 어? 이제 나오셔야 되는데 아직 처음이셔가지고 네, 우리 노성훈 팀장님께서 먼저 나오세요. 네.